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최강이쌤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6페이지에서 105페이지까지 달아서 하려고 하다가 사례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사례 관련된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양보호 업무에서 윤리문제 사례, 이 부분도 국가고시 시험에 나옵니다. 자, 100페이지에서 105페이지에서 가장 국가고시에 많이 나온 부분이요. 101페이지에 대상자로부터 본인 부담금 면제를 강요받은 경우에 이게 가장 많이 나왔고요. 두 번째 102페이지에 전체적인 거, 이거는 국가고시에 두 번 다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104페이지와 105페이지는 전체적인 거 어떤 윤리적인 문제가 있는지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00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페이지 보면 선생님들 사례를 시간 나실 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00페이지에 보니까 요양보호사가 서비스 대상자를 선별하는 경우, 자, 96페이지에 직업윤리원칙에서 동그라미 1번에 인종, 연령, 성별, 자, 개인적 선호 등을 이유로 대상자를 차별 대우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자, 여기 문제 사례가 요양보호사가 문제 사례, 100페이지 문제 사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요양보호사가 할아버지가 남자라고 돌보고 싶지 않다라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남자, 여자 성별 차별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래서 100페이지의 첫 번째 사례에서 대처 방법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처 방법에 보니까 첫 번째 줄에 이거는 그냥 읽어봅니다. 제가 요양보호사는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할 때 인종, 연령, 성별, 성격, 종교, 경제적 지위, 개인적 선호 등을 이유로 대상자를 차별 대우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 직업윤리 원칙에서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세 번째 줄에 자, 이거는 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요양보호사가 정당한 사유 없이 대상자의 서비스 신청을 거부하면 법적 처벌을 받게 된다. 자, 네 번째 줄의 끝에 보게 되면 요양보호사는 자, 본인이 서비스 제공 여부를 결정하지 말고 뭐 해야 된다고요? 보고해야 된다. 누구에게요? 관리 책임자에게. 자, 우리는 보고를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는요. 자, 요양보호사가 자, 서비스하러 갔는데, 자, 대상자가 자, 어르신 요양보호사 손잡고 막 손도 쓰다듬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대상자가 성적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말입니다. 자, 우리 수업했는 걸 잠시 한번 볼까요? 94페이지에 보게 되면, 자, 94페이지에 보게 되면, 자, 성희롱 대처 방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희롱 대처 방안에서 동그라미 2번에 보게 되면 요양보호사는 자, 어떻게 거부한다고요? 단호히 거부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성적인 행동을 했을 때 100페이지에 보게 되면, 자, 100페이지 사례에 보게 되면 내가 서비스하러 갔는데 어르신이 대상자가 100페이지에 보게 되면 성적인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단호히 거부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대처 방법의 첫 번째 줄의 끝에 단호하게 거부한 후에 대상자 가족과 관리 책임자 혹은 시설장에게 이러한 사실을 알리겠다고 대상자에게 전한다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좀 전에 수업하기 전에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101페이지 맨 위의 부분은 국가고시 가장 많이 나왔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맨 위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그죠? 대상자로부터 자, 본인 부담금을, 자, 면제를 강요받았다 이랬습니다. 자, 이 부분이 어디에 있느냐면 99페이지에, 자, 99페이지에 요양보호사가 다음과 같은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 만약에 하게 되면 법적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99페이지 동그라미 12번에 보게 되면, 자, 장기요양 서비스 제공에 따른 본인 부담금을 할인하거나 추가로 부담하게 하는 행위하게 되면 처벌을 받는다 이랬죠. 자, 만약에 서비스 비용을 좀 싸게 달라고 하거나 면제해달라 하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 이 말입니다. 자, 첫 번째 사례는요. 1년 정도 이용을 했는데 서비스 비용을 조금 좀 내지 않게 해달라 이런 내용이 첫 번째 문제 사례입니다. 자, 서비스 비용을 어째라고요? 본인 부담금을 뭐 해라고요? 어쨌든지 간에 좀 내지 않게 해달라 이런 얘기고요. 자, 문제 사례 2는요. 서비스를 180분을 하고 240분을 기록지에 기록하고 난 뒤에 요 차액분을, 자, 1시간 차액을 본인 부담금을 내지 않게 해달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말인데요.
자, 대처 방법의 두 번째 줄에 가운데 보니까 자, 노인장기 요양보험법 몇 조를 설명한다? 69조를 설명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노인장기 요양보험법 69조는 무슨 말인데, 자, 부정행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부정행위를 신고하면 신고 포상금을 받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만약에 서비스 비용을 사게 해달라 하거나 본인 부담금을 내지 않게 해달라 한다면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노인장기요양보험법 몇 조를 설명하고 69조를 설명하고, 자, 만약에 부정행위를 신고하게 되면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면 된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지용구를 유인 알선하는 경우, 자, 99페이지 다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9페이지에 자, 동그라미 11번에 보게 되면 복지용구를 유인 알선하거나, 자, 우리가 복지용구를 판매하거나 알선하는 행위는 하면 안 된다 했습니다. 맞죠? 자, 그래서 101페이지에 복지용구 유인 알선하는 행위를 했습니다. 그럼 된다. 자, 처벌을 받는다 이 말인데요. 대처 방법에 두 번째 줄에 앞에, 자, 두 번째 줄에 앞에 보니까 정보는 이런 이런 복지용구가 있다라는 거, 정보는 제공하는 거는 바람직하지만 한데 소개해주면 얼마의 부당한 이익을 주겠다, 얼마를 주겠다 이런 거는 알선하면 안 된다 했습니다. 알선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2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2페이지에 메뉴에 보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가족요양보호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마 가족요양보호사 하려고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가족요양보호사 제도는요. 자, 가족에게 해줘야 됩니다. 가족에게. 자, 그런데 여기 사례는 뭐라 되어 있느냐면, 자, 다른 동료 어르신에게, 동료 시어머니에게 해주고, 해준 것처럼 하고, 해준 걸로 하고, 해준 걸로 해서, 자, 비용에 대해서 비용이 발생하게 되면 그 서비스 비용을 돈을 받아서 기관에 조금 주고 우리가 반반씩 나눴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족요양보호사 제도는요, 누구에게 해주는 거라고요? 가족에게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 게 가족요양보호사 제도입니다. 자, 그래서 대처 방법에 보게 되면 가족에 의한 서비스 제공 기준을 무시하고 편법으로 운영이 된다면 가족에 의한 돌봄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 취지가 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라고요? 윤리 원칙에 어긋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2페이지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2페이지 두 번째 사례. 요양보호 대상자에게, 어르신에게 해가 되는 활동을 강요받았습니다. 자, 우리가 서비스를 하러 가서 어르신에게 해로운 서비스를 했단 말이에요. 해가 되는 행동을 했다면 서비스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럼 하면 된다? 되지 않는다. 자, 그래서 가서 간혹 기저귀를 여기 사례 내용이 보게 되면, 자, 사용했던 기저귀를 다시 말려서 사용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용했던 기저귀를 다시 사용하게 되면 몸에 해로울까요? 이로울까요? 해로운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대처 방법의 세 번째 줄에 보게 되면, 대처 방법의 세 번째 줄에 보게 되면, 자, 우리가 의도적으로 해를 입히거나 해를 입힐 위험이 있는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걸 무슨 원칙이라 한다? 자, 무해성의 원칙이라고 한다 되어 있습니다. 해로운 걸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우리가 서비스를 할 때 무해성의 원칙에 해를 입힐 위험이 있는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된다. 무해성의 원칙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가 해로운 거를 알고 했을 때는 이 원칙에 뭐 하는 거다? 어긋나는 행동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줄의 가운데 보게 되면 이때는 어떻게 되나 이 말입니다. 사용했던 기저귀를 다시 쓸 수 없는 이유를 보호자에게 설명을 하고요. 그래도 보호자한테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계속 사용해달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노? 그럼 다른 가족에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다른 가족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가족들한테 설명했는데도 이 일이 해결되지 않으면 기관에서 서비스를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알려야 됩니다. 자, 요거는 앞에 국가고시 33회도 나오고요. 34회도 나오고 이랬습니다. 한번 그냥 읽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103페이지는요. 요양보호사가 대상자 금품을 절도하는 겁니다. 이건 당연하게 뭐 사례 안 읽어봐도 이건 처벌을 받겠죠. 자, 이거는 103페이지나 선생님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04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4페이지와 105페이지는 사례가 많이 길지요. 시간을 내서 선생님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간을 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들 꼭 한번 읽어보세요. 자, 104페이지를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사례 내용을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양보호사가 그 아침에 어르신 집에 출근을 서비스를 하러 가기로 했는데 기관에, 자, 먼저 기관에 가서 오늘 A라는 어르신 집에 가겠습니다 하고 가야 되는데, 이 A 요양보호사가 멋내기를 너무 좋아해서 뭐 미니스커트도 입고 매니큐어도 바르고 이런다가 시간이 늦어버렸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에는 전화만 했습니다. 오늘 A라는 어르신 집에 바로 가겠습니다 하고 갔습니다. 갔더니 대상자 어르신이 자, 서서 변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만두지 못해요 라고 소리를 질렀는 거예요. 자, 서서 변을 보고 있는데 그만두지 못해요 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자, 요양보호사는 자기가 하는 일만, 자기가 해야 될 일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중간에 대상자가 뭐라고 또 얘기를 하냐면, 대상자가 화장실 소변 보고 싶어요, 소변이 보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말을 듣지도 않고 자신이 해야 될 일만 요양보호사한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양보호사는 자기 할 일만 계속 한 거예요. 자, 그러던 중에 보호자 딸이 우리 엄마가 치매가 더 심해졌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무의 경과 결과를 보고하지 않고, 자, 오늘 한 일은 모아서 일지를 기록해야지, 일지 기록해야지 생각을 하고 친구 만나서, 자, 실컷 얘기도 하고, 얘기도 하고 수다를 떨다가 퇴근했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한번 읽어보시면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기억하실 거라 믿습니다. 친구 만나고 이야기도 하고 나중에 오늘 했는 일지는 업무에 대한 기록은 한꺼번에 모아서 해야지 이라고, 자, 친구를 만난 후에 대상자 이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104페이지 같은 이런 내용으로 한번 96페이지에 요양보호사가 지키지 못한 직업윤리가 뭐고 이렇게 보게 된다면, 자, 선생님들 96페이지에 방금 그 내용으로 요양보호사 지키지 못한 직업윤리가 뭘까요? 몇 번일까요?
자, 2번 또 들어갈 수 있겠죠. 대상자 자기 결정권을 존중해 줬습니까? 뭐라고요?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화장실 소변 보고 싶다 했을 때 말을 들어줬습니까? 들어주지 않았죠. 자, 3번은요. 업무의 경과 결과를 보고를 해야 된다 했습니다. 자, 치매가 심해졌는 것 같습니다 했을 때는 뭐라고요? 보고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되죠. 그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우리가 5번 복장 외모 관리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자, 미니스커트 입고 매니큐어 바르고 복장 관리를 하지 않았죠. 복장 관리를 하지 않았고요. 자, 동그라미 7번 비밀 보장을 했습니까? 하지 않았습니까? 자, 친구와 만나가지고 대상자 이씨의 이야기를 방금 했습니다. 그러면 보장을 하지 않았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한번 선생님들이 96페이지에 어느 부분이 몇 번이 직업윤리원칙에서 잘못된 건가, 어긋난 행동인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04페이지 위에서 10번째 줄. 104페이지에 위에서 10번째 줄부터 한번 줄 그어 보겠습니다. 자, 대상자 이씨의 딸이 요양보호사 김씨에게 어머니가 이번 주에 치매 증상이 훨씬 심해졌어요 라고 말하였지만 요양보호사 김씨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으며 시설장 및 다른 의료진에게 이와 같은 대상자 변동사항을 전혀 전달하지 않았다. 자, 이 부분을 밑줄을 긋고 이 부분을 네모 박스에 넣어놓고 자, 시험 문제에 나왔다고 봅시다. 자, 그러면 요양보호사가 지키지 못한 직업윤리가 뭐고, 지키지 못한 직업윤리가 뭐고, 이렇게 내 줄건 부분을 요양보호사 지키지 못한 직업윤리가 뭐냐고 얘기한다면 96페이지에 자, 몇 번이 될까요? 자, 몇 번이 될까요? 정답이? 자, 3번이 되겠습니다. 몇 번요? 3번. 자, 업무의 경과 결과를 시설장한테 보고를 해야 되죠. 근데 치매가 심해졌다 했는데 보고했을까 안 했을까요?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공부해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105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자, 105페이지는 또 어떤 사례냐면 요양보호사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아침에 출근했습니다. 자, 감기 기운이 있으니까 어르신한테 식사 서비스를 하면서도 어르신이 밥을 흘리고 드시니까 소리를 지르면서 그만 좀 흘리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독감이 점점 심해지니까 자꾸 자꾸 기침도 나오고 이래서 시설장한테 얘기하려고 하니까 귀찮기도 하고 이래서 싫은 소리 듣는 것도 싫고 해서 잠시 말도 안 하고 시설 밖으로 나와서 약만 잠시 사서 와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약국에 가까이 있는 약국이 문을 닫아버리는 통에 자, 약국을 찾아 헤매느라 1시간이 소요됐습니다. 자, 1시간이 소요된 후에 올라와서 시설로 돌아와 보니 자, 내랑 같이 근무하는 요양보호사가 이 내랑 같이 근무하는 담당하는 어르신을 마구 뭐하고 있었습니까? 때리는 것을 봤습니다. 근데 요양보호사는요, 어떻게 했습니까? 모르는 채 했습니다. 자, 우리가 학대가 의심이 될 때 신고하지만 눈으로 봤을 때 신고한다 안 한다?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자, 이 같은 경우에는요. 자, 105페이지에 보니까 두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 두 번째 단락에서는 학대가 의심이 될 때도 신고하는데 확실할 때는 신고한다 안 한다? 두 번째 단락에 대한 내용을 자, 네모 박스에 넣어 놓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199페이지에 자, 105페이지에 사례 내용이 자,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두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두 번째, 자, 내하고 친한 요양보호사가 자기 담당 어르신을 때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모른 채 했단 말이에요. 이거를 네모 박스에 넣어놓고 요양보호사를 지키지 못한 게 뭐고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은요. 199페이지에 반갈로 10번에 몇 번에 해당이 될까? 자, 몇 번에 해당이 될까요? 6번입니다. 자, 학대를 받는다고 의심이 돼도 신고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맞습니까? 자, 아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사례를 한번 보시면서 궁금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